안녕하십니까. 로지텍 마우스리 나윤테크입니다. 인천 남구에서 입고된 로지텍 지 구공삼 마우스고요. 좌우 클릭, 더블 클릭 증상으로 입고되었습니다. 테스트 진행 후에 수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좌클릭 끊김 증상이 있고요. 사이드 버튼을 사용하지 않는지 일단 사이드 버튼이 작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사이드 버튼 체크를 해보니까 할당하지 않았습니다. 사이드 버튼 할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테스트가 되지 않고 있고요. 일단 분해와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피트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스위치는 티티씨 골드 스위치를 요청하셨기 때문에 티티씨 골드 스위치를 적용해서 수리를 진행합니다. 배터리 배가 많이 부풀어 있네요. 배터리가 많이 부풀어 있는 상태고요. 네, 로지텍 지 구공삼 마우스의 내부입니다.
네, 지 구공삼 마우스 내부 모습이고요. 일단 압축 공기를 이용해서 청소를 진행한 후에 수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끄럽습니다.
테스트 진행합니다. 좌클릭이고요. 우클릭, 휠 스크롤, 무한 스크롤, 휠클릭, 사이드 버튼은 할당이 안 되어 있고요. 네, 인천 남구에서 입고된 로지텍 G 구공삼 마우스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교체 진행된 스위치는 티티씨 골드 스위치입니다. 로지텍 마우스 나윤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